사람은 참 신기하게도 너무 기쁜 일이 있어도 눈물을 흘리게 되고요. 또 슬픈 일이나 고통스러운 것, 아픈 일이 있을 때는 눈물을 흘리는 것이 인간입니다. 근데 참 여러분들은 어떻게 눈물을 많이 흘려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체질상 좀처럼 잘 안 울어요. 그런데 늦은 나이에 은혜 받고 나니까 찬송만 불러도 눈물이 나고 성경을 읽어도 눈물이 나고 예배드리도 시도 때도 없이 은혜 받은 후에는 울던 기억이 예배 때마다 선명하게 나타나요. 오늘 참 힘들고 어렵던 시간들을 뒤로하고 아직도 이 코로나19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상황에서 2020년 추수감사 예배를 드린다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또 뭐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가 이렇게 했다면 정말 원래 추수감사절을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오늘 이 본문은 창세기가 시작되고 성경 전체 여러 가지로 다 볼 때도 이만한 극적인 사건이 없을 만큼 야곱의 한 생애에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 기술한 놀라운 내용의 이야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되 이르러. 자, 여기 그들이라는 것은 요셉의 형제들, 형들, 쉽게 이야기하면 이 요셉의 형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그러니까 왜 애굽에 내려갔냐 하면은 가나안 땅에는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양식을 구하려 저들이 애굽에 내려갔는데 한두 번 갔다 올 때는 몰랐는데 드디어 자기들이 그렇게 애걸복걸하고 있는 바로 형제인 요셉을 시기 질투해서 미디안 상인에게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예? 형 용서해줘. 나 잘못해서. 그런데 너 같은 건 죽어야 마땅해. 어? 아버지한테 고자질이나 하는 너 같은 거 형제 아니야. 넌 죽는 게 나아. 죽이자. 그래도 죽일 수는 없잖아. 그래서 팔았는데 노예 상인한테 돈을 받고 팔아먹었는데 이 상인이 바로 애굽으로 데려가서 우리가 성경대로 잘 아는, 예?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갖은 고생과 고통 가운데 또 누명을 덮어써서 성폭행했다는 누명을 덮어써서 감옥소 가고, 그 감옥소에서 고된 감옥 생활 가운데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했더라. 그러니까 노예로 팔려가는 신분은 노예 신분인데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함으로 하나님이 보디발 가정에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누명을 써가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노예 말을 안 듣잖아요. 이 보디발이 판단할 때 요셉이가 진짜 그렇게 했을까? 만일 이게 진짜 아내를 성폭행한 것이라고 확신이 있으면 제가 볼 때는 감옥소 안 보내고 즉시 죽였을 거예요. 성경에 없지만 내가 보는 관점이 그래요. 여러분들 가만히 있겠어요? 예? 이게 노예가 아내를 범했다? 노예는 당시에 짐승과 같은 건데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죽인다고 법에 걸리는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소나 말이나 짐승 취급하던 그 시대에 응? 죽이면 끝날 텐데 얘가 진짜 그랬을까? 요셉을 데리고 있어 본 요셉의 맑은 눈과 그의 성실함과 그의 인간성됨과, 보디발은 하나님을 몰랐지만 요셉이 믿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고 있다는 걸 알았다 이거예요. 절대로 몰랐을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죽이려 하다가 정치범들을 주로 엮는 감옥소에 집어넣었다고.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그 감옥소의 간수장 전옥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더라. 요셉과 감옥소에 가니까 보디발 집에도 계시던 하나님이 요셉이 감옥소에 가니까 그 감옥소에 은혜를 베푸셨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 인고의 세월이 보니까 17세에 성경은 팔려서 여러분 보디발 집에 있다가 감옥소에 갔다가 긴 세월 동안 있어서 총리가 되던 해가 만 30세 되던 해예요. 성경에 보니까. 그리고 이제 요셉이 바로 왕 앞에 와서 7년 풍년, 7년 흉년이 될 것을 예언을 해요.
바로의 꿈을 정확하게 해석하니까 바로가 네가 총리가 돼서 이 난관을 극복하게 해달라고 부탁을 해요. 너와 같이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영통한 자가 없다. 내가 이 나라를 다스리라. 요셉이 이제 그 다스림으로 7년 풍년이 끝나고 7년 흉년이 시작되니까 먹을 거 없으니까 가나안 땅에 있는 형들이 양식 구하러 왔단 말이에요. 근데 형들인들 꿈에라도 요셉이 총리가 되었다고 생각을 했겠어요? 절대 그런 일은 있을 수도 없고 그런 일은 일어날 상상을 할 수 없는 사건이에요. 더더군다나 아버지 야곱의 입장에 볼 때 형들이 아버지를 속이잖아요. 사랑해서 입혔던 채색옷, 이 요셉이가 입던 옷 가져와가 짐승의 아버지 찢겨 죽었습니다. 거짓말로. 그러니까 안 믿을래 안 믿을 수 없는 게 피 묻은 옷을 가져와 가지고 요셉이가 짐승에 찢겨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하면은 시체도 못 찾은 거 아니에요. 우리말로 이야기하면. 야곱의 입장에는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가슴에 묻고 긴 세월을 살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런 관점에서 지금 성경 전체를 들여다보면서 이 본문을 보면 형들 그들이 애굽에서 이제 양식 사러 갔다가 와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말하기를 요셉이 지금까지 아버지 살아있습니다. 믿어지나요? 죽은 줄 알았다. 긴 세월이 이미 흘렀어요. 가슴속에 아들은 묻어놓고 어떻게 하다가 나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됐나? 그 고통스럽고 힘든 시간들을 겨우겨우 참으면서 살아가는 야곱에게 아들이라는 것들이 양식을 사러 보내놨는데 엉뚱한 소리를 하면서 요셉이 살아있습니다. 뭐라? 이것만 해도 충격적인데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알리어 이르되, 한 사람이 이야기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요. 전부 다 아버지 요셉이 살아있어요. 뭐라? 그런데 살아있어 가지고 애굽 땅에 총리가 됐어요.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믿을 수 없는 얘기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이 우리 표현이 아주 어리둥절했다. 어제 뻥해졌다. 어리, 얼빠졌다. 어리, 둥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무슨 사람이 넋이 나갔다. 이거 어리둥절하다.
어리둥절하더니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며 아버지 요셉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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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했어요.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어리둥절하고 믿지 못했는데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이제 못 믿으니까 아버지를 모시고 오시오. 버금수레. 왕이 당시에 의전을 하고 있는, 왕의 시위대들이 의전을 하고 있는 어마어마한 버금수레, 어마어마한 걸 지금 이제 보니까 이거는 보통 사람이 타는 게 아니고 어마어마한 버금수레를, 예? 요셉이가 보냈는데 이거는 가나안 땅에는 한 번도 본 일이 없는 호위대와 어마어마한 수레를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진짜구나. 근데 이 표현을 이렇게 했어요. 기운이 소생한지라. 다 죽어가던 이 당시에 야곱의 나이를 나중에 이제 성경을 따라가 보면 야곱이 결국은 이제 애굽 땅에 내려가서 총리의 아버지 야곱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왕궁에서 바로 왕이 야곱을 부르잖아요. 야곱하고 이제 만나지. 왕하고 바로 왕과 야곱이 이제 만나는 거예요. 이때 바로가 뭘 물어보느냐 하면 나이가 얼마요? 나이가 얼마냐고 물을 때는 뭐예요? 쭈글쭈글하다 이거요. 요셉이 그냥 요셉이 아버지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 아버지 옵니다 이야기했으니까 바로가 보자 했는데 저 할아버지 보니까 쭈글쭈글하고 뭐 그래서, 예? 나이가 얼마요? 야곱이 기가 막힌 대답을 해요. 내 나그네 나이 137세이다. 우리 조상에 못 미치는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내일을 알 수 없는 약속의 땅이라고 갔지만 거기는 내일을 알 수 없는 험악한 세월 살았다. 죽고 죽이고 고통스럽고 아프고 내일을 알 수 없는 그 많은 시간들, 내 나그네 나이가 137세이시다. 그러나 우리 조상들에게 못 미치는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야곱이 지금 바로 왕에게 대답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
그러면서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바로 왕이 야곱을 축복하는 게 아니에요. 야곱이 바로 왕을 축복하는 거예요. 아주 쉽게 하면 그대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있으라. 하나님의 축복이 그대에게 있으라. 이게 왕 앞에, 예? 왕을 축복한다고 야곱이가 무슨 권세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 특송한 주의 은혜라. 조상에 못 미치는 험악한 세월을 살았지만 이 모든 것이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은혜라. 여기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죽었다는 야곱이 살아왔던 험악한 세월 중에 가장 가슴 아팠던, 성경은 닫고 있지만 요셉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야곱의 삶은 한마디로 너무 괴롭고 힘들고 내가 오래 살아서 이런 꼴을 봤는가 고통스럽고 한데, 이 죽지 못해서 살았던 그 세월에 세상에 죽었다는 아들이 살았다. 그러니까 믿을 수도 없고 어리둥절하는 그 상황에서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했는데 이 자식이 살았다. 노예도 아니고 노숙자도 아니고 세계 당시에 최강인 나라의 총리가 됐다. 복음 수레를 보내온 걸 보면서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 나이 많은 노인네 할아버지가 벌떡 일어나게 됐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이르되, 왜 갑자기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었다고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영광. 이 이스라엘이요, 창세기 32장 28절에 보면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기었음이니라. 하나님이 질까요? 져주신 거란 말이에요. 끈질기게 매달리는 야곱을 보고 하나님이 져주신 거예요. 우리가 잘못하고 우리가 부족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고 안아주신 거예요. 성경을 이렇게 해석하는 게 정확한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 앞에 야곱은 요셉이 살았다는 것을 듣고 난 뒤에 이스라엘이 이르되, 야곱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한순간에 바뀌면서 뭐냐면 족하도다. 내 생에 족하다. 족하다 이제. 왜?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었구나. 죽은 것이 아니었네. 내가 가서 봐야겠다.
이 기막힌 최고의 영광, 최고의 반전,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의 통로, 오늘 이 말씀이 추수감사절에 오늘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모두에게 기운이 소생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살아있다. 총리됐다는 이야기는 뒤에 이스라엘이 족하도다. 살아있어. 가서 봐야겠다. 여러분의 삶에는 언제 제일 이런 기쁨이 있었나요? 제가 이번 주간에는 이 설교 준비를 하면서 여러 사람에게 좀 물어봤어요. 오늘 이 본문에 이스라엘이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내가 죽기 전에 가서 봐야겠다. 가장 기뻤을 때가 언제입니까? 물어보니까요, 어떤 사람은요, 없어요 그래요. 예? 최고의 기뻤을 때 한 번도 없었어요 하니까 별로 없었어요 그래요. 또 어떤 사람은 언제 최고의 기쁜 이런 기운이 소생하는 그럴 때가 있었습니까? 하니까요, 있기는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없다는 사람과 있기는 있는데 어느 건지 잘 모르겠다는 사람, 또 한 사람은 없다, 잘 있긴 했는데 잘 모르겠다. 또 한 사람은 그런 거 묻지 마세요. 그래서 안 묻기로 했어요. 꽤 여러 명 물어봤어요. 그러면서 내 자신에게 물어봤어요. 나는 언제 가장 내 생애가 기쁘고 최고였나? 기운이 소생했나? 가만히 체크를 해봤어요. 첫째, 대학 들어갔을 때, 어렵고 힘든 여건 가운데 갈 수 없는 대학을 갔을 때, 그때가 나에게 가장 기뻤을까? 그랬는가 생각해보요. 아니에요. 그 다음에 언제 또 가장 기뻐했을까? 남자면 다 군대 가는데 제대 놔두고 난 뒤에 모자에 하도 지루해가지고 달력 걸어놓고 오늘 하루 지냈다 오늘 하루 지냈다 꽃게 하고 제대했을 때 예비군복 입고 사단에 나왔는데 제대하면 자유고 이제 얽매이지 않다고 좋다고 생각했는데 나와보니 별거 아니에요. 그것도 아니더라고. 세 번째, 사랑하는 아내를 만나서 결혼했을 때, 예? 결혼식 했을 때, 아니 나는 결혼식 했을 때 기쁜 것보다 덜덜 떠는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주례 앞에 다리가 덜덜 떨려가지고 좀처럼 안 떠는데 그냥, 예? 주례 목사님 앞에 다리 덜덜 떨던 것밖에는 기억이 없고, 그것도 결혼했을 때가 최고 기뻤냐? 그것도 아니더라고. 또 꼽아봤어요. 첫 아이 낳았을 때, 예? 첫 아이를 낳아가지고 이제 인큐베이터하고 저쪽 이 유리 칸으로 이렇게 보니까 애기 보라고 간호사가 이야기하길래 이렇게 보고 나온, 좀 기뻤는데 기쁨을 유지할 여가도 없이 이 아이 안 된다고 어머니하고 고모님이 전화가 왔더라고. 열이 지금 39도 40도 올라갔는데 얘 안 된다고. 3일, 태어난 지 3일밖에 안 됐는데 왜 이런 이야기가 돼버렸냐. 우리 어머니가 아기를 키워본 지 오래되니까, 예? 첫 아기 가지고 젖은 퉁퉁 불었는데 이게 잘 안 되니까 분유를 먹여야 되는데 연유를 먹이뿐 거예요. 그러니까 아기가 연유를 먹어보니까 태어나자 열이 나가지고 이거 뭐 죽느니 사느니 하니까 학교에 전화가 왔어요. 근무하고 있는데 어머니하고 고모님이 번갈아 바꾸어가면서 얘야, 예, 아니 웬일이세요? 하니까 학교에서 수업하고 있는데 전화 왔다 해가지고 웬일이세요? 하니까 마음을 크게 먹어라. 아무래도 안 될 것 같다. 무슨 말이에요? 하니까 아기가 열이 나는데 고저 도저히 안 된다 한다. 종합병원에서는 안 받아주려고 그러고 그 최 선생 병원에 가서 지금 아기를 눕혀놨는데 아무것도 할 게 없어가 보리차만 먹이고 있는데 안 될 것 같다. 허 참, 어떻게 해요? 뭐 도와줄 방법도 없고 안 된다 하는데 그 최 선생이라는 분이 제 이름을 지어준 분이에요. 제 이름이 덕진이잖아요. 큰 덕자 베풀 진자. 일생 동안 덕을 베풀며 살아라. 그래서 덕진이에요. 큰 덕자예요. 그리고 진짜가 베풀 진짜. 가만히 생각해보면 목사 이름으로 딱 맞는 이름 같아요. 예. 그 이름을 지은 의사 선생님이 아무것도 할 거 없으니까 그냥 보리차만 먹이라 하는데 그 소식을 들은 나는 수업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교무실에 앉아가 멍청하게 있을 시간이 이거 안 되겠다 해서 학교 기숙사 방을 문을 열고 문 잠그고, 하나님, 이러시면 안 되는 겁니다. 불쌍히 여기시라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계속 뭐 병원에 해놨으니까 그 다음에 차를 타고 집으로 갔어요. 집으로 가니까 우리 어머니는 당시에 예수를 믿지 않으니까 이 뭐 큰일 났다 하니까 어떻게 해요? 답답하니까 바가지에 물 가져와가 부엌칼 들고 고시네 하고 던지라. 뭐 하는 거예요, 어머니? 고시네, 고시네. 우리 어머니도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자기 탓이라 생각하니까 막 고시네, 고시네. 어머니 그러지 말라고. 그러지 말라고 어머니. 그러던 생각이 쫙 지나가는데 어쨌든 열이 내려가지고 건강하게 자랐으니까요. 그땐가? 처음에는 그건가 생각했는데 또 그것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내 생애를 돌아보니까 오늘 이외에 이 말씀을 드렸냐 하면 여러분도 한번 진짜 야곱이 기운이 소생한 때가 언제냐? 아마 여러분과 저의 생애에 어딘가는 있는데 목사 안수를 받았을 때인가? 처음에는 그런 생각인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내 생애에 족하다. 내 아들 요셉이가 살아있어 가서 보아야 되겠다는 그때가 언제냐? 내가 주님을 만나던 그날, 86년도에 주님을 만난 그날 한없이 눈물을 흘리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인생 다르게 살겠습니다. 살아온 것만 해도 은혜고 남은 생에는 저 천국을 향하여 쉼없이 가겠습니다. 맞다. 그때다. 기운이 소생한 것은 여러분 은혜 받아야 기운이 소생하는 거예요. 어떤 환경의 변화나 뭐가 되어 이루어지고 뭐가 복을 받았고 뭐 된 것이 이것이 기운이 소생하는 감사가 아니고 조건 없는 감사. 주님을 만났을 때 한없이 울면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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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감사 맞다. 나에게는. 오늘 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생애를 한번 오늘 펼쳐서 돌아보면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영광이 오늘 추수감사절에 야곱이 기운이 소생해서 내가 가서 보아야겠다. 오늘 이 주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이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하는 이 놀라운 축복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에게 계속되기를 축복합니다.